안녕하세요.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제목은 공인중개사의 다가구 주택 임대차 중개시 주의사항과 임차인의 책임입니다. 다가구주택을 중개하는 데 있어서 공인중개사의 손해배상이 문제된 사례입니다. 구분 소유를 할 수 있어서 분양이 가능한 다세대주택과 달리 구분 소유를 할 수 없어 분양이 불가능한 다가구주택에 대한 임대차 중개를 할 때 공인중개사가 주의할 점입니다. 나임차씨는 이천십육 년 팔월 사일 공인중개사 김알선씨의 중개로 전주시 덕진구 소재의 다가구주택의 일부인 삼 층 전부를 임대차 보증금 팔천만 원, 임대차 기간을 이천십육 년 팔월 삼십일부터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까지로 하여 소유자 주임대씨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그 후 나씨는 공인중개사의 설명에 따라 임대차 보증금 지급일보다 하루 빠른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구일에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았습니다. 이 다가구주택 삼 층에 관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당시 이 다가구주택 전부와 그 대지에는 한일은행을 근저당권자로 한 채권 최고액 사억 원의 근저당권 설정 등기가 마쳐져 있었습니다. 한편 공인중개사 김알선씨는 나임차씨가 이 삼 층에 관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기 전인 이천십육 년 칠월 십오일 이 다가구주택 일 층과 테라스에 관하여 선임차씨에게 임대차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, 임대차 기간을 이천십육 년 팔월 삼십일일부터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까지로 하는 임대차 계약을 중개했고, 선임차씨와 주임대씨는 이에 대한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그런데 선임차씨는 앞서 살고 있던 아파트의 새로운 전세계약이 성사되어 예상보다 빨리 이 다가구 주택 일 층으로 이사 올 수 있게 되자 임대차 계약에서 정한 날짜보다 빨리 임대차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을 주임대씨에게 지급하고 입주하면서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삼일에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았습니다. 즉 나임차씨는 당초 계약에서 정한 날짜인 이천십육 년 팔월 삼십일보다 빠른 날짜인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구일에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았고, 선임차씨는 당초 입주일인 이천십육 년 팔월 삼십일일보다 빠른 날짜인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삼일에 임대차 보증금의 잔금을 지급하고 입주하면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았던 것입니다. 그 후 이 다가구 주택의 소유자인 주임대씨가 근저당권의 피담보 채무를 갚지 못하자 근저당권자인 한일은행은 관할 법원에 이 다가구 주택 전부와 그 대지에 관하여 임의경매를 신청했고 매각되었습니다.
나 임차씨는 이 경매 절차에서 임대차 보증금 팔천만 원에 관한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를 했습니다. 그러나 매각대금 중 집행비용을 제외한 나머지 돈 오억 오천만 원 중 천칠백만 원은 일 순위로 최우선 소액임차인 소임차씨에게, 백만 원은 이 순위로 당해세 징수자인 전주시 덕진구에, 사억 이백만 원은 삼 순위로 근저당권자인 한인은행에, 나머지 일억 삼천만 원은 사 순위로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삼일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은 선임차씨에게 각 배당되었습니다. 나 임차씨는 전혀 배당을 받지 못했습니다. 그러자 나 임차씨는 공인중개사 김알선씨를 상대로 김알선씨는 임차권 등 권리관계에 관한 사항을 설명해야 할 법률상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이를 설명하지 않았고, 이로 인하여 자신은 선순위 임차권이 있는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이 다가구주택 삼 층에 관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여 임차보증금 팔천만 원을 반환받지 못하는 손해를 입었다면서 이에 대한 손해배상으로 임대차 보증금 상당액인 팔천만 원과 이에 대한 지연손해금을 지급하라는 소를 제기했습니다. 이에 대하여 공인중개사 김알선씨는 자신은 나 임차씨에게 이 다가구 주택 일 층에 먼저 임대차 계약이 체결된 사실과 일 층 임차인의 잔금 지급일, 즉 입주 예정일을 알려주었고, 나 임차씨는 일 층 임차인의 잔금 지급일이 이천십육 년 팔월 삼십일일인 것으로 알고 그보다 하루 앞당긴 이천십육 년 팔월 삼십일일을 잔금 지급일로 정하고 자신의 조언에 따라 확정일자를 그보다 앞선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구일에 받은 것이다 라면서 손해배상 책임을 부인했습니다. 이에 대하여 관할 지방법원은 공인중개사 김알선씨가 이 다가구주택 삼 층을 나 임차씨에게 중개하면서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를 작성하여 교부하였는데, 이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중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않은 물건의 권리사항란에 아무런 기재가 없는 점, 나 임차씨가 시세 육억 원 상당의 이 다가구 주택에 채권 최고액 사억 원의 선순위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고, 이에 대해 보증금이 일억 오천만 원인 다른 임대차 계약이 체결된 점을 알고서도 임대차 보증금이 팔천만 원인 이 다가구 주택 삼 층에 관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을 것으로 보이는 점을 비추어 보면, 김알선씨는 공인중개사로서 임차 의뢰인 나 임차씨에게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 표시된 중개 대상물의 권리관계 등을 설명하는 데에 나아가 임대인 주 임대씨에게 다른 임차인의 임대차 계약 내역에 관한 자료를 요구하여 이를 확인한 후 중개 대상물 확인 설명서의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물건의 권리사항란에 그 내용을 기재하여 교부하거나 임대인 주 임대씨가 공인중개사의 이러한 요구에 불응한 경우 그 내용을 중개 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기재할 의무가 있다면서 김알선 씨는 나 임차씨가 입게 된 손해를 배상할 의무가 있다고 판시했습니다. 한편 이 법원은 공인중개사가 부동산 중개이임에 따라 중개 대상물의 권리관계를 조사 확인할 의무가 있고 그 주의 의무를 위반할 경우 그로 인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지만, 이로써 중개를 위임한 거래 당사자 본인이 본래 부담한 거래관계에 대한 조사 확인 책임이 중개업자에게 전적으로 귀속되고 거래 당사자는 그 책임에서 벗어난다고 볼 수는 없다. 그런데 나 임차씨는 이 다가구주택 삼 층에 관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기에 앞서 다른 임차인이 존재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았고 선순위 근저당권 채권 최고액이 사억 원이 설정되어 있다는 점을 고려하지 않은 채 공인중개사의 설명만 듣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등 이 다가구 주택의 시가나 다른 임대차 보증금의 액수, 임대인의 재정상태 등을 확인하지 않아 보증금 회수 가능성 여부를 파악하지 않은 과실이 있다. 따라서 나 임차시의 과실 비율이 오십 퍼센트에 이른다. 이에 김알선 씨의 나씨에 대한 손해배상액을 오십 퍼센트로 감액하여 사천만 원으로 제한한다고 판결했습니다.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에 있어서 당사자는 이 부동산에 관한 정보를 공인중개사에게 전적으로 의존하면서 스스로 정보를 얻기 위해 노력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나 공인중개사 손해배상 사례에서는 이 판례와 같이 공인중개사의 손해배상 비율은 매매나 임대차 당사자의 과실 비율과 상계하여 백 퍼센트 인정되지 않는 점을 유의하여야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